다기능 요추 견인 장치, 허리 마사지기, 허리 척추 지지 등 마사지 스트레처, 진동 에어백 견인 기능 포함. 삼만 사천삼백삼십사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다기능 요추 견인 장치, 허리 마사지기, 허리 척추 지지 등 마사지 스트레처, 진동 에어백 견인 기능 포함. 삼만 사천삼백삼십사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다기능 요추 견인 장치, 허리 마사지기, 허리 척추 지지 등 마사지 스트레처, 진동 에어백 견인 기능 포함. 삼만 사천삼백삼십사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다기능 요추 견인 장치, 허리 마사지기, 허리 척추 지지 등 마사지 스트레처, 진동 에어백 견인 기능 포함. 삼만 사천삼백삼십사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다기능 요추 견인 장치, 허리 마사지기, 허리 척추 지지 등 마사지 스트레처, 진동 에어백 견인 기능 포함. 삼만 사천삼백삼십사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